느보산, 모세의 느보산에 나와 있습니다. 느보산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이곳에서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렸던 곳이고, 또 이곳에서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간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중에서 모세를 공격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하나님의 역사를 총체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분을 내고 사람이 처해져 있는 상황에 이렇게 휘말리게 됐을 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중하게 여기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습니까? 모세는 우리에게 그런 엄청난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지경에 있을지라도, 환경이 정말 우리를 분노하게 할지라도 거기에서 우리가 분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기도로 모든 상황을 돌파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느보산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느보산에서 이곳에서 멈추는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신 그 길을 따라 우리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